굉장히 잘생긴 놈하고 살아요. 어, 야, 거짓말인 것 같은데 저 유튜브에서 검색 알아요. 어, 애기도, 예, 내가 짝짓기 갖고 애도 하나 있네. 예, 공도. 아, 그랬어요? <laughs> 어머나 세상에. 어, 씨. 맞아. 어, 부산에서도 왔어요. 어머. 아, 맞아요. 아, 그래요. 자청정에 행사 많이 가요, 저희. 자청정에. 예, 자청정 벚꽃 축제 할 때. 나 그랬어요? 어, 그랬구나. 아, 아유, 아, 우리 언니, 언니. 우리 언니. 예, 지금 무릎이 고장나갖고 수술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지금. 아, 어, 그렇죠. 내가 인물은 조금 내가 낫지. <laughs> 왜냐면 우리 언니도 되게 이쁜데 눈구녕이 커갖고 좀 싸나워 보여. <laughs> 근데 나는 조금 애가 조금 순해 보이죠. 아, 우리 언니 유튜브 보면 나 대가리 다 뜯을 텐데. <laughs> 더 고마워요. 혹시 오늘 평택 가셔요? 아, 가세요? 어, 아, 혹시 공대, 공도 지나가세요? 평택 갈 때? 아, 그러면 저기 우리 엄마 과일 박스를 내가 몇 개 준비해놨는데 가면서 좀 내려주면 안 될까? 아, 공도 그 터미널에다가만 내려주면 되는데. 아, 아니 택배를 기다리려니까 또 내일 시키면 또 모레가 들어가잖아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내년에요? 자청정. 예, 일단은 갈게요. 예, 예, 갈게요. 근데 거지가 너무 많이 많아갖고 <laughs> 힘들어요. 예. 아유, 자, 이번에는 음, 아직까지 자르고 계세요. <laughs> 네, 자, 다시 한번 열심히 할 테니까요. 뜨거운 박수! 이거요, 저희가 저희 작은 거인 예술단이 이천이 년 월드컵이 열렸을 때 저희 아버지랑 저희 엄마랑 그때 다 같이 우리 언니랑 같이 가족으로 공연할 때 서울 상암 경기장 가서 예, 우리 한국 선수들 힘나시라고 저희가 예, 공연을 했었어요. 그때 짠 안무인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이게 원래 저희 전 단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해야 이게 멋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단원들이 몇 명이 빠져가지고 마산 국화축제에서 지금 또 이렇게 엿을 팔고 있네요. 아우, 거기는 아우, 사람이 많아갖고 엿을 엄청 잘 팔린대. 그래갖고 나는 돈 벌 일만 남았네 하니 그 새끼가 벌어갖고 오거든. 그래서 나는 여기서 대충 하려고요. <laughs> 자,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뜨거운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박수! 아유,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 진짜. 아, 아, 고맙습니다. 진짜 대학 나오신 것 같아요. 세 명이 쳤다고 세 명이 딱 다 나눠주시고. 아, 이런 거 보고 따라해서 배우고 사는 거예요. 다 살아면서 배우면서 사는 거예요. 예. 자, 지금 어떻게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열심히 했어요? 자, 그러면 하늘 위로 손을 바짝 한번 올려주세요. 쭉 다 같이. 함성 좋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헤, 헤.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이마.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이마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고맙습니다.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이마. 진짜 좋아라. 얼씨구. 저기 앞에도 금방 왔어 우리 이모. 어. 아이허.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이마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이마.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유, 잘 나왔어요? 어? 됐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야, 노래, 노래, 야, 어머, 진짜. 어머, 저기 악어백도 좀 챙겨드리고, 그겨. 힘드시게, 그냥. 음, 그리고, 어머, 세상에, 난 진짜요. 어, 참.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똥개 백 마리면 뭐해. 진돗개 한두 마리가 최고랬다고. 사납 많아봤자 개털이에요. 춤만 추고 도망가고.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시는 분들이 그래도 오손도손 엿도 팔아주시고, 아우, 너무너무 감사해요. 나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뭐 다른 사람들은 그러대요. 뭐, 뭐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네, 뭐 누구를 존경하네. 저는 그런 사람 개뿔 하나도 안 존경스러워요. 나는 나한테 존경스러운 분들은 엿먹는 분들이 가장 존경스러워요. 저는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예, 아, 내 노래를 한번 해야 되는데 유튜브에서 항상 보면은 예, 왜 자기 노래 내 노래를 안 하냐고, 안 하냐고 막 그러시는데 제 노래 한 곡 해볼게요. 내님, 저도 가수예요. 예, 뜨지를 못해서 그렇지 가수로 못 떠서 그렇지. 근데 제가 솔직히 이 다큐멘터리 같은 데는 많이 나갔어요. 음, 많이 보셨죠? 인간극장이나 뭐 사랑의 가족이나 이비에스 뭐 이런 각종 그 다큐멘터리는 많이 나갔어요. 근데 가수로서는 제가 이제 이렇게 음반 낸 지가 사실 작년 겨울에 곡을 받아가지고 봄에서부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우, 가수 해갖고는 못 먹고 살겠더라고요. 예, 씨디를 냈는데 씨디가 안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나 씨디 걱정 안 해요. 겨울에 추울 때 불사질러 버리려고, 불 때는데 써버리려고. 예, 그래서 나 씨디 걱정 안 하네. 내가 항상 마음 아픈 게 하나 있어요. 유튜브에 많이 보시면 우리 언니 많이 보시죠? 예, 윤경이 품바 동그라미. 예, 우리 언니예요. 예, 우리 언니가 이렇게 공연할 때 보면은 항상 제 노래를 한 번씩 불러주더라고요. 내 동생 노래라고 내님바라기. 예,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우리 언니는 솔직히 지금처럼 저 우리 언니나 저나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공연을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숱하게 이때까지 이 남의 가수 노래, 남의 노래만 불러가지고 메들리를 이렇게 음반을 하고 그랬는데, 음, 지금은 제가 어, 제 노래를 한각 생겼어요. 어, 또 항의도 그렇고, 그래서 듀엣곡도 이렇게 생기고. 근데 우리 언니는 아직까지 본인 노래를 곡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남의 노래를 지금까지 이렇게 무명을 무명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안타까운 게 저도, 저도 이제 씨디를 꼭 이렇게 잘 가수로 큰다는 것보다 그냥 추억으로 내 노래가 하나 있었다 이런 예, 마음으로 간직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언니도 노래 곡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내가 예, 우리 이제 선생님들한테 얘기 좀 잘해가지고 우리 언니도 곡을 하나 줬으면 하는데, 사실 또 곡을 받으면은요 받는 게 다가 아니에요. 진짜 뭐 씨디 만들어야 되죠. 또 그, 그 노래 음악을 만드는데 또 이 뭐 믹싱 뭐 하는 거, 또 그다음에 또 오케스트라가 있고 음악이 정말 좋은 걸로 그 오케스트라가 있고 또 컴퓨터로 하는 미디라고 있어요. 그게 또 천지 차이거든요, 가격이. 근데 저희는 순전히 다 오케스트라. 아, 평택 가시는 거예요? 한번 노래 한 곡 해드리려고 했는데, 음, 그래서 예, 좀 저희는 솔직히 돈을 너무 많이 들였어요. 근데 솔직히 뭐 씨디 값 이거 팔아가지고는 저희가 뭐 이거 이렇게 본전도 지금 못 채요. 그런데 그냥 기념으로 또 혹시 씨디 저희 거 사실 분 있으시면 만 원이니까 하나씩 받으실 분 있으시면 하나씩 팔아주세요. 음, 아니 내가 팔라 그러면 꼭 씨디 장사 같잖아. 내가 노래 부를 때 혹시나 누가 물어보시면 예, 만 원 주면 갖다 드려. 제 노래 내님 바라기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요 노래 한 곡. 이 노래는 우리 미스미스터 광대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광대. 우리 각설이들이 많이 부르죠? 예, 그 노래를 어, 부르신 우리 미스미스터 남팔도 선배님이 서미성님, 또 개인적으로는 또 언니라고 하는데 우리 서미성님하고 둘이 곡을 써가지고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열심히 부르고 있는데 그 중에 내님 바라기 윤정이 노래 한번 예, 예, 찾았니? 예, 가보겠습니다. 차렷 경례. 어떻게 노래 괜찮아요? 노래 그냥 상큼 발랄하게 예, 우리 이 선배님이 만들어 주셨는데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씨디 어, 어, 사실 분 있으시면은 그냥 이거는 듣는 것보다 기념으로. 그래 어떠신 분들은 그래요. 야, 씨디 우리 진짜 가져가고 싶은데 우리는 이제 전부 유에스비라 씨디 기계가 없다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정규 앨범을 만들기 때문에 저희가 유에스비를 못 만들고 저렇게 이렇게 음반 자켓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사가지고 가시면 컴퓨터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휴대폰이나 아, 또 유에스비에다 옮겨서 들으실 수 있게 저희가 다 해놨으니까 예, 그렇게 들으셔도 돼요. 그리고 또 현재 음원 사이트에도 다 올라가 있습니다. 어, 소리바다나 뭐 벅스, 뭐 멜론 이런데 또 카카오 뮤직에도 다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다운 받으시면은 예, 그건 저한테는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 저기 <laughs> 선배님한테 예, 도움이 되니까 또 그것도 도움 음, 주실 분들은 예, 그 일단 노래가 많이 알려져야 되니까 예, 많이 다운 받아주시고요. 예, 이번에는 손님이 기왕 뭐 이렇게 된 거 제가 이렇게 음반 만든 것 중에서 예, 우리 회원님들도 이렇게 또 슬로건 들어주시고 예, 하셨는데 제가 우리 또 한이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우리 한이 노래, 예, 저희 지금 이 정규 앨범에 들어있는 노래 한이 노래 한번 제가 부를게요. 원래 이 노래는 남자 노래인데 제가 어, 한이 노래를 한번 예, 거기에서 그냥 원 거기에서 두 개를 누르면 돼. 예, 예. 그래서 제가 한이 노래 방백이라는 노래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 이 방백이라는 뜻은 예, 혼자 독백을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혼자만의 말 뭐 그런 내용인데 예, 방백이라는 뜻으로 제가 노래 한 곡, 우리 한이 노래 한 곡 할게요. 많이 많이 기억해 주세요. 예, 인터넷에 유튜브에 하니품바, 윤정이 품바 쳐보면 저희 예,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참 저는 이 노래가 좋아요. 방백이라는 노래 예, 많이 음, 사실 또 이, 이 얘기 하려니까 또 눈물 날라 그러네. 음, 사실 우리 하니품바가 음, 미스터 트롯에 예, 시험을 봤어요. 이게 삼 차까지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예, 아쉽게도 요번에는 좀 다음 기회로 미뤄줄게. 참 아쉬운 점이 예, 우리 하니품바는 너무 정직해서 예, 참 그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예, 예, 당신은 직업이 뭡니까? 모든 분들이 다 어, 저는 예, 뭐 개그맨입니다. 연예인도 많이 왔더라고요. 연예인도 시험을 봤더라고요. 저는 뭐 직장 무슨 어디 회사에 근무합니다. 저는 누구입니다. 의사입니다. 뭐 어디 백화점에 있습니다. 전부 그렇게 하는데 자기 혼자만 네 당당하게 당신은 직업이 뭡니까? 각설이 엿장사입니다. 이렇게 했대요. 근데 그 표정들이, 심사위원들의 표정들이 정말 희한야릇하게 쳐다보더래요. 음, 그래서 요번에 조금 아쉽게도 다음 기회로 미뤄졌어요. 근데 참 제가 그 소식을 접하는데 마음이 많이 찡하더라고요. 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는 엿장사는 아직 각설이는 품바는 조금 많이 부족해 보이는가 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하니품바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한이 노래 방백 한 곡 하겠습니다. 경례.
이거 말고, 음, 이거 어, 하나 마이너스 돼 있는 거 있을 거예요. 그걸로 주세요. 음, 그 키에서 두 개를 올리면 돼요. 이제 우리도 퇴근할 때가 돼가나 봐요. 이제 버스가 하나씩 하나씩 가면 저희도 퇴근하거든요. 음. 혹시 언제 퇴근을 하세요? 쬐깐한 게 얘기한다고 대꾸도 안 하고. 말씀하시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차렷 경례. 하나 더 올려주세요. 하나 더. 울적한 마음 달랠 길 없어 찾아온 카페에 잔잔히 흐르는 음악 소리에 눈물만 흐르네. 마음을 달래려 발길 가는 대로 찾아간 포구에 흰 거품 파도가 철썩거리며 내 가슴을 때리네. 갈매기야 아니 내 마음을 가슴 시린 내 사랑을 당신이 그리워도 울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며 살아온 인생 갈매기야 님에게 잘해라 당신을 사랑한다. 참 노래는 좋은데 진짜.
갈매기야 아닌 내 마음을 가슴 시린 내 사랑을 당신이 그리워도 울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며 살아온 인생 갈매기야 내게 전해라 당신을 사랑한다고 당신을 사랑한다고. 노래 좋죠. 아 진짜 비 오는 날 정말, 아니면은 진짜 저녁에 술 한잔 하시면서 참 창밖을 바라보면서 이 노래 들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또 하기도 내가 잘하지 또, 그죠? <laughs> 그래 한이가 맨날 그래요. 자기랑 나랑 노래 바꿔서 하자고. 내님바라기 자기가 하고 방백을 나보고 하라고. 음, 어머 엿드시는 거예요? 어머 고맙습니다. 진짜 어머 대학들 나오셨네요. 진짜 저는 저렇게 엿드시는 분들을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엿 하나 드릴까요? 엿 하나 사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엿 하나 사실래요? 못 들은 척 하시네. 저 혹시 아까 씨디 핸드폰도 잡혀드리는데요? 그 선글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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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라도 벗으실래요? 시계? 비싼 거야? 시계 비싼 거예요? 아 비싼 거 같아요? 오, 운반 잘 되셨나봐요. 우리 한이랑 나랑은 아직까지도 옆 팔고 있는데. 음, 우리 저기 따따따 한 곡 부를까요? 네. 되게 정성, 정성 없이 대답하네. 나네. 그러니까 나보고 왜 그냥 삐져서 그래. 서진이 노래만 불렀다고, 밀어 밀어만 불렀다고, 사랑할 나이하고 그것만 불렀다고.
맞아요.
따따따 한번 할게요.
네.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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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응. 내가 사실, 응. 그러니까 저한테 감동적인 거를 한번 딱 뭘 이렇게 딱 감동을 한번 줘봐봐요. 그러면 내가 진짜 거기에 꽂혀갖고 맨날 불러요. 나 진짜 솔직히 얘기하자면요, 전에 서진 씨 노래 한이가 많이 부르고 저는 잘 안 불렀었어요. 근데 요번에 어디 우리 저기 요번에 어디죠? 어디에서 공연할 때 서진 씨가 와가지고 한이 방백 불러줬잖아.
예, 어디 축제장에서 와가지고 포도, 포도축제, 포도축제. 예, 포도축제. 예, 영상 다 보셨을 거예요. 예, 거기 무대 공연 와가지고 솔직히 이제 안 들릴 줄 알았어요. 근데 얘기도 안 했는데 와가지고 한이 노래를 딱 불러줬잖아. 기가 막히게. 근데 누구는 있잖아요. 나는 한이가 분명히 그렇게 제일 첫 번에 먼저 문남이 형한테 엠알을 줬대. 형 이거 음반 저기 있으니까 많이 불러줘요. 근데 어제 얘기하니까 몰라 몰라. 그래도 저는 부를게요. 따따따. 아, 우리 저기 저 미소사랑이라고 저 세숫대 가린 우리 저 카페 총무인데 따따따라니까 따따따 따따따 나팔 소리로 그건 줄 알았대요. 자, 우리 이문남 가수님의 따따따. 지금은 이현승. 아, 이름을 몇 번 바꿔가지고 나는 이문남이가 짝짝 감기는데, 그죠? 정겹잖아. 근데 뭐 이하승, 이현승 막 자꾸 바뀌니까 헷갈려요. 저 소속사 저기 대표님한테 얘기해가지고 그냥 이문남으로 하면 안 돼요?
예뻐요.
말씀들 말씀처럼 이문이 많이 남아서 이문남이라며요.
안 남아요.
안 남아요. 근데 이름이 중요하긴 중요해요. 어, 하늘이 품바. 이늘, 이름 바꾸라 그랬구나, 한이가. 어, 그래갖고 하늘 날다가 떨어졌잖아, 지금. 뭔 소린지 아무도 몰라, 지금. 응, 여자. 응. 좀 아리까리하니까 멜로디를 응, 열두 시 정도. 미안해요, 미안해. 차렷 경례. 나는 이것도 좋지만 소녀가 좋더라, 소녀.
소녀 있어요.
소녀 있어요. 응, 내가 배워서 부를게요. 이거 저 사람 노래예요. 저 사람, 저 사람. 청자켓 입으신 분. 하! 올리고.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두 발로 걷다 보면 쓰러지고 넘어지고 한 백 년 살다 보면 좋은 날은 거지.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이제 멜로디 빼도 돼. 혹시 이거 만 원 주신 분 팬이에요? 아니에요? 이 노래 좋아하시나? 어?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춤추며 사는 거지. 힘이 들 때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울 때 우리님과 사랑하는 거지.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힘이 들 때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울 때 우리님과 사랑하는 거지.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봄나게 사는 거지. 네, 그래도 잘했죠? 고마워요. 가끔가다 나 한 번씩 또 불러요.